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리겠습니다. 김성철입니다.
아,
저희 영화는 이제 60대 레전드 킬러 이혜영 선생님께서 해주신 조각이라는 그 영화의 이야기를 담은 영화고요. 이제 나이듦과 이제 어떤 세월의 흐름, 뭐 세월의 무게, 뭐 이런 것들을 담은 작품이고, 그 극 중에서 여기 이렇게 sweet한 의사 선생님으로 나오는.
예, 예. 아, 연우진 씨가 의사 선생님이세요?
네. 그리고 저희 그 신성방역이라는 그 조직이 있어요. 거기에 이제 엘리트, 거기
네.
엘리트 조직원.
네, 엘리트로 나오는 네, 옥자연도.
고통스럽게. 당신은 절대 나 못 이겨. 당신은 지킬 게 있고 난 잃을 게 없으니까.
다양한 영화제에서 초청을 지금 받았어요.
네.
아, 세계가 주목하고 있다는 얘기네요. 예, 그죠, 성철 씨. 왜요? 왜 웃어요?
그렇죠. 네. 유럽도 이렇게 주목하고 있고 아시아에도 주목하고 있고. 네.
네네네. 이혜영, 김성철 배우가 베를린을 다녀왔는데 간단한 매체 인터뷰할 때 보니까 김성철 씨가 또 통역 없이 또 인터뷰를 또 하셨다고 하는데요.
이야. 와, 이게 세계가 주목하니까 English도 이미 탑재가 돼 있는 거야. 그죠?
두 마디 있어, 두 마디.
무슨
어떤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이렇게 익사이팅 뭐 이런 식으로.
아, 그 정도.
네네. 근데 리스닝은 돼가지고.
아, 들리니까.
네, 근데 이제 여기 통역해 주시는 선생님 계셔서 이제 한국말로 편하게 다 했습니다.
베를린 갔었을 때 분위기 어땠어요? 작품 보고 딱 사람들이 관객 반응이 있었을 거 아니야.
거기가 그 우버이츠 콘서트홀이라고 해서 그 베를린에 있는 거의 한 3,000명 정도 들어갈 수 있는 엄청 큰 콘서트홀이었어요.
오, 엄청 크네.
네네.
오.
그러니까 막 오케스트라 연주하는 그런 데에 스크린을 설치를 해서 본 거였었는데 다 간이 의자에 앉아 계셨거든요. 그런 영화관 의자가 아니고.
아니기 때문에 콘서트홀이라.
네, 그래서 아, 되게 불편하시겠다라고 생각했는데 끝나고 다 표정도 너무 좋으셨고
박수 엄청 나왔어요?
생각했던 것보다 나오진 않았어요.
<laughs> 뭘
<laughs> 아니 보통
어떤 걸 생각하셨던 거예요?
생각했는데?
전 처음이니까 이제 뭐 깐느나 뭐 이런 데 가면 와, 기립박수가 뭐 5분 동안 이어졌다.
아, 약간 기대했구나.
와, 우리 영화가 막 기립박수가 막 너무 길게 이어지면 그걸 어떻게 끊고 들어가지?
5분은 너무 길다.
막 상상 되게 많이 하거든요.
<laughs>
근데 기립박수는 없었습니다.
기립박수 없었고.
<laughs> 한 명도 안 일어나던가요?
네, 네, 그렇습니다.
예, 예.
네.
여기 저희 모니터에 포스터를 띄워놨는데 예, 굉장히 심상치 않은 작품인 게 벌써부터 이혜영 배우님과 김성철 배우 두 분이 두 킬러의 굉장한 긴장감이 또 보이고요.
아, 진짜. 아.
근데 제작 보고의 이 기사 사진의 분위기는 전혀 다르네요.
예, 완전.
<laughs>
예.
이 상황이 무슨 상황이냐면 혜영 쌤께서 이제 막 인터뷰를 하시다 갑자기 우리 영화가 봉준호 감독님의 미키 세븐틴보다 재밌다.
예, 무슨 상황이에요?
아이고.
아이고.
저는 제작 보고에서 그런 말을 처음 들어봐가지고
아이고.
예, 예.
아이고.
예.
그래서 저는 이제 고개를 사실 더 수그릴 수 있었거든요.
여기까지 수그릴 수 있었는데 이제 네, 가고 싶었는데 최대한 수그렸던.
발밑에까지 가고 싶었는데 예. 최대한 수구린구.
네.
미키 세븐틴보다 재미있었어요, 우리가.
저는 투우란 역할이고 이제 조각을 쫓는데 그 쫓는 이유가 이제 영화를 보시면 계속 계속 그거를 풀어 나가는 영화라서 되게 미스테리하게 나올 것 같습니다.
예, 예.
저는 액션 없어.
감독님이 김성철 씨에게 굉장히 롱테이크를 바랐다고 이 액션에서. 이거 굉장히 힘든 거 아닙니까?
맞아요. 그렇죠. 롱테이크 액션이라는 게 사실 기술적인 부분도 되게 중요하고 합이 너무 중요한데 이제 원래 맨 처음에 최초 디자인은 뭐 이렇게 좀 많이 나눠서 정말 화려하게 뭔가를 만들어내는 거였어요.
합도 맞춰야 되고.
그래서 무술팀에서 저한테 영상을 몇 개 보내줬는데 제가 그 합들을 다 따놨었거든요. 그래서 준비를 했는데 촬영하기 한 2, 3일 전에 바꾸자.
오.
이거 그냥 한 번에 쭉 찍자.
어머머. 쭉 가자, 롱테이크로.
이틀 전에,
아, 이틀은 <laughs> 아닌 것 같고 한 3일 전.
3일 전에.
사실 별 큰 차이는 없어요.
그렇죠.
네.
그럼요, 그럼요.
근데 <laughs> 3일 전에 이제 말씀하셔서 그냥 아 알겠습니다 해서 롱테이크로 갔었죠. 네.
첫 등장씬만 2시간 동안 17번을 다.
와.
2시간은 아니고
뭐가 좀 많이 다르네요. 저희 우리
아니, 좀 넘어갑시다.
아니.
방송놈들이 조사한 거랑 좀 뭐가 달라요.
성철 씨 그냥 좀 넘어가시죠.
<laughs> 넘어갈 수 없습니다.
<laughs>
뭐 T예요? T? 왜 그래요?
12시간 동안 17번 찍었습니다. 네.
아, 12시간 동안.
12시간.
아유, 그러면 바로 잡아야 되네.
네.
아, 이건 바로 잡아야죠.
예, 예.
제가 더 고생했는데 <laughs> 그걸 더 그쵸 너무 다르잖아요.
아, 그럼. 2시간이랑 12시간은 다르죠.
네.
와, 제일 기억에 남는 인상적인 장면들 하나 뭐 얘기.
뭐 액션이 아니더라도.
형이 그 강아지 안고 있는 장면.
<laughs> 그걸 되게 좋아하시나 봐.
그게 굉장히 충격적이었나 보네요.
아니 진짜로 <laughs> 보시면
<laughs> 아, 저 형이 강아지를.
성철 씨 강아지 키워?
아, <laughs> 그쵸. 근데 우리 선생님인가? 뭐 이런 느낌이 딱 나고.
김성철 씨는 한예종의 전설의 10학번, 10학번.
10학번. 10학번, 예.
무려 입시 준비를 딱 1년 준비해서 입학한 수재라고 합니다.
야, 천재네, 천재 또. 연기 천재.
와 이거 진짜 완전 데자뷰인데 제가 저번에 왔을 때 선배님 똑같이 말씀하셨어요.
네.
이렇게.
천재니까.
컬투쇼 천재예요. 컬투쇼 천재.
방천이야, 방천재.
저는 그 일반과 전공에 대한 동경이 있어요.
아, 그럴 수 있구나.
계속 일을 하다 보면 저는 이제 몸으로 뛰는 사람이니까 뭐 형이나 누나가 이제 저희 감독님도 서울대시니까 세 분이서 혹은 뭐 두 분께서 말씀하시는 걸 듣다 보면 나 왜 이렇게 <laughs> 무식한 것 같지?
네.
나는 잘 막 이러면서
아,
아유, 또.
저 쓰는 단어들이 너무 고급지고 막 멋있고 막 그렇습니다.
아. 원래만 연기 아니었으면 하고 싶었던 다른 장르의 어떤 쪽이 있으세요?
네.
관심 분야가?
관심 분야. 완전 어렸을 때는 저는 그러니까 그래도 학창 시절부터 연기를 하고 싶었으니까 그 전에는 막 외교관 이런 거 하고 싶었어요.
그 전이라는 건 되게 어릴 때인가 봐.
그렇죠. <laughs> 되게 과학자 꿈꾸고 맞아요.
대통령, 과학자, <laughs> 외교관.
그때입니다. 맞아요.
예.
자, 0080님의 문자입니다. 안녕하세요. 철컹이에요. 성철 배우님이 부르신 파과 OST 조각이 어제 발매됐어요. 성철 배우님 직접 부르신 건가요? 하셨는데.
네, 이게 마지막에 저희 크레딧에 같이 붙어 있는 노래인데 네네.
지금 흐르는 노래.
예.
그 투어라는 인물이 조각한테 부르는 노래입니다. 네.
아.
네, 오랜만에 또 이렇게 불러주셔서 왔는데 여전히 여기는 올 때마다 정말 행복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또 객석에 또 관객분들도 계시고 참 다음에 또 불러주시면 오겠습니다.
아, 그럼요.
여러분 화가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